안녕하세요. 태아보험 전문 설계사 박가경입니다. 태아보험에는 특약만 총 삼백 가지가 넘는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특약만 보면 모두 필요해 보여서 다 추가해야 될 것 같지만 하나씩 추가하다 보면 비싸져 있는 보험료 때문에 놀라셨죠? 오늘 영상에서는 구성하면 오히려 손해일 수 있는 태아보험 불필요특약 다섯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태아보험 불필요특약 첫 번째, 수족구 진단 담보입니다. 산모님들이 가장 고민하시고 질문을 많이 주시는 담보인데요. 실제로 영 세에서 오 세 사이 가장 많이 발병되다 보니 보장받을 확률도 높아 고민을 가장 많이 하시고, 또 몇몇 설계사분들은 꼭 구성을 해야 된다는 분들도 계셔서 알아볼수록 선택을 못하시고 더욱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주변에서 수족구 진단받고 삼십만 원 받았다고 하면 굉장히 잘 받은 것처럼 볼 수 있겠지만, 여러분, 수족구 청구율이 아무리 높다고 하더라도 걸리는 아이들이 많을까요? 안 걸리는 아이들이 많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총 보험료는 삼십팔만 오천이십 원 내지만 일 년에 한 번 삼십만 원 지급되는 특약으로 보장금액 대비 보험료가 비쌉니다. 수족구로 치료를 받으면 실비에서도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높은 보험료를 내면서까지 구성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태아보험 불필요특약 두 번째, 팔 대장애 진단 담보입니다. 팔 대장애 진단비는 시각, 청각, 언어, 지적, 지체, 뇌병변, 자폐성, 정신장애 이렇게 여덟 가지에 해당되는 장애 진단을 받고 장애인 등록이 되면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특약인데요. 요즘 언어 발달 지연에 대한 걱정이 많아지면서 태아 특약으로 이십이 주 육 일까지만 가입이 가능하고 선천장애에 대한 보장을 받는다고 하니 팔 대장애 진단비를 구성하려는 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세요. 여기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점은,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언어 발달 지연으로 받게 되는 미술치료나 통감치료는 R코드로 팔 대장애 진단담보에서 보장되지 않고 실비에서 보장받게 됩니다. 팔 대장애 진단담보는 정신질환 코드인 F코드로 진단을 받아야지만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이 F코드로 보험금 청구 시 모든 보험사에 청구 기록이 남아 언어 지연 치료를 받아도 실비에서 청구를 할 수가 없고요. 남아있는 청구 기록으로 인해 다른 보험을 가입을 할 때도 제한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료를 살펴보면 오백만 원에 삼천팔백삼십 원이나 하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서도 떨어져 추천드리지 않고 있어요. 다음 태아보험 불필요특약 세 번째, 응급실 내원 진료비입니다. 응급실 내원 진료비는 말 그대로 응급실에 다녀오면 보험금을 받는 특약으로 보험료를 살펴보면 오만 원에 천오백육십오 원인데요. 이 금액을 이십 년 동안 납입했을 때 총 내는 비용은 삼십칠만 오천육백 원으로 가성비 면에서 확실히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응급실에 가게 되면 실비에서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중복으로 구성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우리 아가들이 응급실 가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은데요. 실제 제 고객님들 청구건만 보더라도 오십 분 중 한두 분 정도만 청구를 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 현재는 응급에 대한 부분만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더욱 좁아져서 추천을 더 드리고 있지 않아요. 태아보험 불필요특약 네 번째, 아토피 진단 담보입니다. 아토피 질환은 일회성으로 치료가 끝나는 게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치료가 필요하기도 하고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질환이라 예비 부모님들께서 구성할지 말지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보장을 먼저 살펴볼게요. 아토피 질환 진단비는 중증 아토피 진단 담보와 세트 담보로 두 가지를 함께 구성을 해주셔야 되시는데요. 월 보험료가 삼천칠백육십이 원으로 굉장히 비싼 편이고요. 아토피 진단에 필요한 연고 처방 등 치료비에 대한 보장은 실비에서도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구성에서 제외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태아보험 불필요특약 마지막 다섯 번째, 독감 인플루엔자 항바이러스제 치료담보입니다. 독감은 흔히 발생하는 질환이고 특히 지금과 같은 겨울철에는 더욱 구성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약관을 살펴보면 독감 인플루엔자로 진단 확정되고 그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독감 항바이러스제를 처방받는 경우 연간 일 회에 한해 보장받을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 진단만 받아도 보장되는 게 아니라 진단받고 항바이러스제까지 처방받아야 보험금을 지급한다는 것이죠. 자, 보험료 살펴볼게요.
이십만 원 기준 월 보험료가 사천팔백삼십이 원으로 이 금액을 이십 년 동안 낸다고 계산해보면 백십오만 구천육백팔십 원으로 굉장히 비싼 편입니다. 보장 범위도 좁고 독감으로 치료를 받을 경우 실비에서 보장되기 때문에 종합보험에서는 구성에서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산모님들께서 제일 고민하시고 많이 물어보시는 불필요특약 다섯 가지 정리가 잘 되셨나요? 이외에도 불필요특약들이 정말 많지만 대표적인 것만 말씀드렸어요. 다만 보험에는 백 퍼센트 정답이 없기 때문에 가족력에 따라 구성 여부는 변경될 수 있으니까요. 자세한 사항은 왼쪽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거나 댓글 채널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산모님 개개인 상황에 맞춰 보다 정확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